먹어라, 대형 먹어라. 아싸. 어, 정령 또 왔어. 끊어, 공절. 아, 저항.
뭘 저항이야, 너. <laughs> 아, 그래?
아니, 내가 때리는 거 저항했다고. 어, 잠깐 버텨봐.
아, 미안해. 씨발, 왜 갑자기 나한테 나오지? 이건 좀 아닌 듯? 아, 나한테 왜 그래?
잠깐만, 좀만 버텨봐. 수폭이야, 애들.
오예, 도망가자. 하나, 둘, 셋, 넷.
근데 계속 옆에 버프 소리 들리는데.
야, 온다. 조심해.
맞네.
오케이. 죽어라.
존나 현타 오더라. 어, 앵두 버프 우리가 지켜줄게. 그분 있나? 상치 먹을 건가? 그렇지. 평타 한 발 쏘고 속 딱 꽂고 이렇게 닦고.
헐.
일단 니는 죽었고. 아닌가. 라이칸. 뭔가 씨발 왜.
야, 야, 뒤에 셋, 뒤에 셋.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이거 씨발 우리가 이기는데? 제발 태보백 있어봐라.
아, 마도 새끼 왔어. 아, 마저겼다!
이거만 버티면 됐다. 하나 잡았다.
뒤에 졸라 많이 오거든? 안 오네.
응, 안, 안 오.
케어러 가나 보다.
아, 왜 스킬 없잖아, 새끼야. 옆에 검성전 뭔데?
몰라? <laughs> 슈퍼 캐 했더니 가만히 있던데?
<laughs> 아, 무슨 씨발 애들 넉백이 심해.
아, 나빠. 씨. 아, 아, 진짜? 진동 몰랐어. 잠깐만, 나 이것만 잡고 전화 좀. 소라 언니가 전화 왔다.
응,
아, 나 소라 언니가 익숙해가지고 하는데 다들 모르지, 이름을. <laughs>
응.
잠깐만, 일로 와봐. 내려가 보자. 응, 언니 한번 놀러 와. 근데 내가 일 때문에 막 그렇게 못하니까 언니가 나 퇴근 시간에 맞춰서 와. 다섯 시쯤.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해. 다음에 시간 될 때 보고. 형부랑 같이. 음.
아,
좀만 버텨봐. 다 잡아가거든?
또르장도 잡자.
잘못된 대상입니다.
오케이. 아, 나 턱에다가 핸드폰 걸어놓고선 이거 하느냐고 지금 <laughs> 죽을 뻔했어.
<laughs> 가야겠다.
다 잡았네? 대박.
아, 씨발, 왜 애들 다 겹쳐있노?
또르장.
누가 스턴 걸린지 모르는데 이러면? 니가 스턴이네.
야, 궁성 또르장 이성이야.
어, 잡았어.
아, 아, 미안, 미안. 넌 단제 먹고.
아, 뭐야, 살성 또 있네?
두 개.
어? 평타 침식 날리고, 용패, 지옥하여.
어, 얘 실명.
좀만 데리고 있어봐. 다 잡았어.
내 침묵. 실명이야, 너. 죽어!
잠깐 후퇴.
응. 아, 나 치보가 없는데?
일단 충해도 이거 회랑연님부터 갈까?
아, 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네, 일 번 갈 거야. 일 번 속박 좀 더 할게. 아, 씨발, 어, 쓸 스킬이 없어. 아,
삼 초, 이 초. 가자.
누나 속박 있나?
응.
영동 보면 속박 나오죠?
응. 헐. 이거 안 돼.
어?
저항이야.
오케이.
내 때릴 거야.
괜찮아? 잡았어.
잘못된 대상입니다.
어, 쓰러트림. 어, 아니야. 얘들은 뭔가, 어, 아, 씨발, 검성.
아, 아까 걔다. 아까 죽어서 빡친 애인가 봐.
이 새끼 피도 안 채우고.
아, 근데 살성, 살성이 없으면 괜찮은데.
야, 피는 채우고 와야지, 그래도.
거리 거리가 너무 멉니다.
우리 조합이 있는데.
얘 실명이야.
어, 잠깐만, 나 침묵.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빈강은 심했지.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멀었다.
응. 어, 균 안 켜? 균 켜, 균, 균, 균. 그렇지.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잘 쓰러뜨린다, 나.
<laughs> 깡패인데? 아, 근데 간다. 정령 있다. 아, 씨발, 또 정령 둘이야?
아, 나 몹이 땡겼어. 하지마.
아, 아, 호버. 제발 영동 한 번만 쏘자.
아, 나 포획 어떻게 몹.
아, 죽변.
아, 굴렀어. 아, 또, 우리 또 굴러?
나 떨어져 있었어.
아, 나 이거 애들이 버프 지워서 공격을 못해.
아니, 나는
<laughs>
몹이.